바울이 사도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 그 신자들에게 믿음이 어떠하다라는 것, 그리고 그 삶이 어떠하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이제 먼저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직분을 받아 사도의 직분, 자기의 그 자리, 신분, 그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사도의 직분을 받아서 지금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회막을 짓고 성막을 짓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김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그 은혜를 입은 자다라는 그 자기의 마음의 상태, 하나님 앞에서의 자리, 그걸 너무나 분명하게 바울은 잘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성령 받을 자, 보혜사 성령의 생명을 받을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어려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각각에게 숨은 부끄러움의 일들이 있다면 버리자. 속임으로 행하는 것이 있다면 버리자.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한다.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내주로 임하실 때 우리를 혼잡하게 하는 그런 조건이 되고 그런 여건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 말씀으로 분별하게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을 때 그 성령 하나님은 내 발의 등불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돼버리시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빛이시나이다. 이 빛이 어디서 와? 이게 하늘에서 이렇게 비치는 게 아니에요. 구약은 하늘에서 비쳤어. 하늘에서 사방에서 비쳤어. 내 발로. 네? 구약은 동행이니까. 신약은 뭐야? 내 안에 오셨어. 내 주. 하나 되셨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된 성전이셨듯이 하나님과 아버지와 내가 하나다. 이러니까 잡아 죽인 거잖아요. 그가 신이라고 한다. 요셉의 아들인데 잡아 죽여라. 자칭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죽인 거잖아요. 그런데 신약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다시 오신 그리스도 생명은 보혜사는 내 안에 계셔. 그럼 빛이 어디 있어요? <laughs> 내 안에 계신 거야. 말씀이 빛이야. 그러면 분별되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서 분별되는 거예요. 그럼 말씀이 내 안에서 내 발등에 비치고 내 안에서 길을 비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렇게 내 안에서 비추어야 되는 거죠. 비추어 나오는 게 정상이지요. 그런데 숨겨놓은 일이 있다고 하면 아직도 숨겨놓은 부끄러운 일들을 내가 하는 게 있어. 그리고 속이는 게 있어. 그러면 혼잡해지는 거야. 뭐가? 이 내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이 혼잡스러워져. 그래서 분별이 안 돼. 그러니까 내 발의 등이 희미해. 내 앞에 길의 빛이 희미해. 그러면 인권, 영권, 물권의 다스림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누구 위해서? 다 자기의 영생을 위해서, 자기 생명의 공급을 위해서 부끄러운 일을 버리자. 속임으로 행하는 것을 버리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거야. 우리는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헬라어로 쓰여진 성경의 원문에는 양심이라는 말이 없어요. 추천이라는 말도 없어요. 이건 뭐냐? 도저히 해석하는 사람들이 말씀이 해석이 안 된 거야. 이렇게밖에 못한 거예요. 제가 이게 직역을 해드리면 양심이 아니라 συνείδησις, 이건 뭐냐 하면요. 함께 아는 것이야. 함께 아는 것. 추천이 뭐예요? 제시하라 이런 뜻이에요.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내가 지금 알잖아. 진리를 알잖아. 그것을 제시해서 나타내는 거예요. 어디에? 내 발등에, 내 길에 나타내는 거예요. 내주하신 하나님의 알므로 내가 분별한다고 하면 다스려지지 않겠습니까? 영권과 인권의 물권의 회복으로 모든 것이 다스려지지 않겠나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알고 있는 거예요. 잘 안 돼도 알고는 있는 거예요. 시대적으로 펼치지 못했지만 이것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의 신자가 적용하여야 하는지 고린도 교회 편지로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만일 가리워졌으면, 이 복음이 가리워졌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한 말이 어렵냐? 잘 모르겠니? 가리워졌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거야. 너 지금 망하는 자리에 있어. 흥하는 자리에 있니? 스스로 좀 잘 살펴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세상 신이 하는 짓이라고요. 세상 신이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일을 한다고요. 부끄러운 일 행하게 하고, 숨어서 하게 하고, 속여서 하게 하고,
내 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일들을 누가 한다는 거예요? 세상의 신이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주하심도 알아볼 수 없도록, 스스로 알 수도 없도록, 다시 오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영생이 어떠하다, 생명이 어떠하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게 혼미하게 하여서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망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의 광채가 비칠 수밖에 없는 영적인 질서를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근데 그걸 지금 막아서고 있는 것이 누구예요? 세상의 신이다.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게 아니야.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 주 되신 것, 주인 되신 것, 그 예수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전파하고 있는 거야, 복음을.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는 것처럼 낮아져서 지금 전파하고 있지 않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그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마음은 헬라어로 존재의 중심, 인간이라는 그 한 인간의 가장 중심, 그 중심에 비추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몸에 담았다. <laughs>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그럼에도 쌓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님이 죽음을 그 몸에 짊어지셨듯이 우리가 우겨쌈을 당하는 것과 답답한 일을 당하는 것과 박해를 받는 일과 거꾸로 뜨림을 당하는 우리 각각의 십자가를 지고 지금 이 자리에 있다. 왜 그러한 일을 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나의 십자가를 각각 지고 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런즉 사망은, 죽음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이게 사도적인 고난, 그 사도적인 죽음이 또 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죽어져야 되는 자아의 죽음의 단계가 있지만, 사역자들은요, 그 사역을 하는 그 사역 때문에 사망, 그 죽음을 맞이하여야 하는 그런 환경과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오직 너희 안에 생명이 소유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일하고 있지 않냐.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 이것도요, 이 해석이 안 되니까 이렇게 갖다 붙인 거예요. 마음이라는 거는 헬라어 원어에 없어요. 마음이 아니라 프뉴마예요. 그러니까 영이죠. 믿음의 영, 믿음의 영을 가졌다. 믿음이 뭔가요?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대로. 어디로 돌아가는 건가요? 하나님의 소유주. 나는 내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존재의 주인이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이런 믿음을 영으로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어 그 믿음으로 일하고 있으니까 내가 말할 수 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안다. 예수를 다시 살리신 분이 계셔. 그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나도 살리셨거든. 그러니까 너희도 그분이 살리실 줄 내가 믿어. 그 생명으로 살아나서 영생이 소유될 줄 믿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도 너를 위함이고, 내가 이 죽을 만한 고난에 나의 십자가를 지고 너희들을 사도되어 섬기는 것도 나를 위해서가 아니야. 너희를 위해서야. 나를 위해서는 더 할 게 없어. 난 이미 하나님과 함께 있어. 예수를 다시 살리신 그 하나님이 살리신 것과 같이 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셔서 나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지금 함께 살고 있거든. 근데 이 고생하는 건 뭐냐? 너희를 위해서야. 이렇게 지금 바울이 말하는 거죠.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감사라니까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의 감사는 뭐예요? 내가 하는 이 모든 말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희에게 소유되었을 때에 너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져서 넘쳐서 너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이 사도들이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진다. 왜 낡아져요? 우겨쌈을 당해서 낡아지고, 답답한 일을 당해서 낡아지고, 박해를 받아서 낡아지고, 거꾸로 뜨림을 당해서 낡아지지만 낙심하지 아니한다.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속사람, 영생을 사는 생명의 사람, 그 속사람, 그 사람은 날로 날로 더 새로워지고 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가벼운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보이는 환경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다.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맞춤 설교를 한 거예요. <laughs> 저는 저대로 풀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맞춤으로 가르쳐 드린 거예요. <laughs> 바울의 시대는 보이는 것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보이는 것에서부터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다. 환경이 돼버렸다. 그럼 어떻게 해요? 몸이 담은 영을 그 통로가 예수 그리스도로 열어지고 이제 영에 사는 삶, 영생이 펼쳐지는 거예요. 인생이 펼쳐지는 게 아니라 영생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면 인생의 형통은 그냥 따라온다. 왜요? 영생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내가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에게 직접 받아버리는 거예요. 성령으로. 그 이름은 보혜사다. 그분이 직접 나를 다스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나의 인권과 영권과 물권은 하나님 앞에 복종돼서 그 발 앞에 엎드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나를 다 마음을 지키시고 뜻을 지키시고 언어와 행위까지 완전히 다 다스려 버리셔요. 그러면 인생을 살던 환경이 영생의 생명으로 부유해지고 풍요로워지고 평화로워지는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는 이 인생은요, 이제 에덴의 삶을 능가합니다. 그 삶이 펼쳐지는 거예요. 이 말씀이 너무나 놀랍죠? 그러니까 계시록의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라. 그 일곱 교회들, 하나님을 영접하는 하나님의 백성과 그 나라들은 들어라. 어떤, 왜 들어야 돼? 이 복이 펼쳐져야 되니까. <laughs> 이 복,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다스림 받는 이 복이 펼쳐질 수 있도록 세상의 신이 혼잡하게 하고 혼미하게 하고 있는 너희의 형편과 처지를 지금 깨달아 알아서 바꿔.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이미 확증됐어. 보증됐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지불됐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